부귀와 번영과 풍요와 모든 걸 갖다 주기 때문에 아마 달항아리를 풍수적으로 켜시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보경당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무래도 또 달항아리를 또 많이 또 관심을 또 가져주시다 보니까 선생님께서 이제 조금 더 소개를 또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저희 집에 있는 달항아리는 나한테 특별하지. 특별한 달항아리야. 그리고 왜 달항아리를 보경당 선생님은 달항아리를 만들었을까? 그게 너무 궁금하실 것 같아요. 달항아리의 유래가 뭘까? 조선시대 때 달항아리가 만들어지기 시작했대요. 백자대호라는 이름을 붙였대. 여기다가 하얀 달빛이라는 의미로. 우리가 우리 밤하늘을 보면 달빛이 하얗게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하얀 달빛이라는 의미로 백자대호라는 이름을 붙였는데, 거기에서 굉장히 이제 큰 대갓집이나 양반집에서 달항아리를 부귀와 풍요와 그런 상징으로 이제 갖다 놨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 일반 백성들은 달항아리를 사용하지 못했을까 했어. 곡식을 담은 곡식, 물을 담은 물동이, 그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그런 달항아리가 그러면 지금에 와서 왜 풍수적으로 인기가 있는지 요즘에 많이 달항아리가 뜨기 시작하더라고요. 의미가 있기 때문에, 부귀와 번영과 풍요와 모든 걸 갖다 주기 때문에 아마 달항아리를 풍수적으로 켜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 보경당에는 어떤 달항아리예요? 하늘의 신과 나의 소원이 이루어주는 통로가 되는 달항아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머니의 마음이라고 제가 늘 얘기했던 것처럼 엄마의 품속에서는 모든 아픔이 눈물로도 치유가 되고, 힘들었을 때 엄마한테 찾아가서 엄마 나 너무 힘들어 하고 털고 나와서 새로운 시작을 하는 것처럼 어머니의 무한한 포용력과 무한한 따뜻한 사랑이 담겨있는 여신의 항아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신이 담겨있는 항아리, 어머니의 항아리, 포용력의 항아리, 신과의 통로를 만들어주는 항아리. 엄마의 기도는 하늘에다가 닿잖아. 그러니까 신과의 통로를 만들어주는 또 다른 상징으로 달항아리를 저희 보경당에서는 디자인 등록까지 맞춰서 켜게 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계세요, 지금도. 그러면은 이 달항아리를 켜신 분들은 어떤 효과가 있었을까요? 저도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어요. 정말 효과가 있을까? 나는 효과가 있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장인한테 빚어서 만들어 놓은 달항아리 인등이잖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효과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예를 들면 아들이 정신적으로 문제가 심각했어. 막 폭력적이고 공부도 안 하고 폐쇄적이었던 아들이 엄마가 울면서 전화를 했거든. 우리 아들 좀 살려주세요. 그래서 거기다 부적을 열심히 내려서 넣고 소원을 빌고 했을 때 지금 한 6개월 정도 켰는데 아들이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 그러면은 치유의 능력이 있었던 거죠. 엄마의 마음을 걔가 다 했을 거야. 하늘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너희 엄마의 마음이 이렇다. 신과의 통로의 그릇이라고 했잖아요.
이런 치유의 능력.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사업을 시작하는데 도무지 시작을 하는데 되지를 않는 거야. 신한테 소원을 빌었어. 어디다가 빌어? 하늘에다 빌어? 내 마음을 어디다 담아? 달항아리에 대한 내 마음인 거야. 내 마음을 담아서 신한테 통로로 빌었어. 나는 이 사업이 안 되면 너무 힘듭니다. 너무 힘들고 괴롭습니다. 잘 되게 해주세요. 잘 돼가고 있어요. 세 번째, 장사가 너무 안 돼. 선한 마음을 갖고 계신 분이 있었어요. 김밥집을 하시는 분인데 자기가 돈을 벌면 무료 급식을 하고 싶으시대. 그래서 달항아리 인등을 키셔서 그분의 마음 자체가 어머니의 마음이잖아요. 아마 신은 그분의 소원을 들어주실 거라고 난 믿습니다. 이제 키시기 시작하셨으니까 굉장히 꾸준히 오랜 시간을 지켜보셨대요. 그래서 달항아리 인등을 키고 내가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고 나를 치유하는 능력도 있습니다. 그러면 새로운 회복을 하고 치유를 하고 잉태를 하고 사업적인 것도 되고 금전적인 것도 되고 다 되네. 소원을 이뤄줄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지만 허무맹랑한 소원은 안 돼. 달항아리는 나의 마음과 엄마의 마음하고 똑같아. 내 마음을 신한테 연결해주는 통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거기다가 내 소원을 빌어서 부적과 함께 신한테 띄우는 거야. 나는 이런 소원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이 들어주세요. 하늘이 제발 내 말을 들어주세요 하는 의미로 저는 열심히 축원해주죠. 그러면 그 효과는 지금까지는 많이 있었다고 생각해요. 거짓말을 할 수 없으니까 한 80, 90% 정도의 효험을 보고 있어요. 근데 킨지 지금 저희가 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긴 시간이 가면 아마 효과는 100%일 거라고 전 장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마음이 아프거나 힘들거나 엄마의 품이 필요하신 분들, 내가 어딘가에 의지하시고 싶은 분들, 나의 소원을 하늘에 띄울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하신 분들, 이런 분들이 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떻게 접수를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세요. 그럼 저희 상담 전화번호가 있어요. 인트로에 보면 나오잖아요. 전화를 하시면 예약실장님이 전화를 받아서 안내를 해드리는데 한 달을 키시는 분들은 한 달 키셔도 돼요. 한 달은 저희가 부적을 담아서 소원이랑 같이 켜드려요. 그렇지만 저는요, 그냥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거 귀찮아요. 그러니까 1년 지킬래요 하시는 분들 1년에 120만 원이 되잖아요. 그러면 저희는 100만 원에 해드려요. 그리고 달항아리에 넣는 부적과 본인이 지닐 수 있는 부적도 같이 보내드려요. 근데 그거를 또 1년치도 너무 힘들어요. 요즘 경기 어려우니까. 6개월 잘라. 50만 원이잖아요. 50만 원에 달항아리 인등의 부적을 넣어드리고 또 그분이 지니는 부적까지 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보경당의 달항아리는 매일매일 업그레이드 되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더 좋을까? 어떻게 하면 더 여러분들한테 효과가 좋을까? 어떻게 하면 더 빨리 소원을 이룰 수 있을까? 그래서 부적 보내드리는 것까지. 하지만 매달 키시는 분들은 보내드릴 수가 없어. 근데 한꺼번에 이제 주시는 분들은 저희가 부적까지 써서 보내드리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의 소원이 나의 마음과 저 달항아리 속에 담긴 여러분의 마음과 또 부적으로 지니는 신의 기운이 담겨서 여러분들의 소원이 꼭 이루어지시는 보경당의 달항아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인트로에 나오는 접수 방법으로 접수하셔서 많이 많이 신청하시고 여러분들이 이 어려운 시국에 모든 소원이 다 이루어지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